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 서부 방송의 신감독입니다. 오늘은 돌고래들과의 순례 잡기 영상을 보내드리게 됐는데요. 오늘 영상은 오후 시간에 해질 무렵에 촬영을 하게 됐고요. 특히나 혼탁하고 바람이 강한 가운데 드론으로 촬영하면서 영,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오늘 영상은 그냥 무편집으로 방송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편집 없이 음악만 집어넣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특이할 점은 다른 날과 특이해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였고요. 거기다 혼탁하다 보니까 도구들이 물 위로 올랐다가 들어가면 보이질 않아서 제주에 어, 맑은 물을 표현할 수 있는 영상이 아니라 혼탁한 영상을 보게 됐지만 그 나름대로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고래들이 수면으로 올라왔다가 밑으로 들어가면 보이지 않아서 아, 뭐숨바꼭질하듯 그렇게 됐고요. 그러니 어, 쫓아가는 가운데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타임이 저 멀리 가서 나오니까 꼭술래잡기하듯 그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언제고 어, 제주 서부 방송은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얻어갑니다. 자, 방송 보십시오. Dream. She asleep on my ass. That's a hard pass. I don't need a hard pass. Watch out for the snakes in the tall grass. Not don't wanna play with. That's a raw fact. Say a hard head make a soft. Ooh, big time. Number nine. Damage in my teeth. I got a lot of shine. Running up the numbers. That's a lot of grind. Try and take it from me. Must be out your mind. It from it. Taste my trip, riding in a spaceship, work five days straight, go to sleep on day six. She call me the doctor, got a lot of patience. You ain't talking dollars, you know that don't make sense. I know I'm amazing. She just feed me grapes. She look like a raisin Come on. Spend the end of the day. I don't do no saving. I used to make plays. Trapping out like the days in. I was big time. Big time. No, in my teeth. I got a lot of shine. Running up the numbers. That's a lot of girls. 그 나름대로 재미를 좀보해준다 생각을 했는데, 어찌됐던 영상은 무편집이었고, 거기에 그냥 음악만 집어 넣었을 뿐입니다. 모든 연출은 돌고래들이 있으니, 돌고래에게 찬사를 보내고요. 앞으로도 더 멋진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 제주 서부 방송은 돌고래들의 삶이 보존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방송을 만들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돌고래를 보러 오셔서 될수 있으면 탐사선을 타는 게 아니라 도보 여행을 하시면서 돌고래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저희 제주 서부 방송은 이와 같은 캠페인을 하면서 오늘도 돌고래에 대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서부 방송은 언제고 돌고래들과의 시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제주 서부 방송의 신감독이었고요. 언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옆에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